노레아의 생각, 만유의 아버지, 빛의 엔노이아, 아래 지역의 높은 곳에 거하시며 높은 곳에 거하시는 빛, 진리의 소리, 정직한 누스, 만질 수 없는 로고스, 형언할 수 없는 목소리, 이해할 수 없는 아버지, 그들에게 외치는 것은 노레아입니다. 그들은 듣고 그녀를 그녀의 자리에 영원히 받아들였습니다. 그들은 그녀가 형언할 수 없는 에피노이아에서 안식할 수 있도록, 그녀가 가졌던 첫 번째 마음을 물려받을 수 있도록 거룩한 자들의 목소리뿐만 아니라 나우스의 아버지인 에더마스 안에서 그것을 그녀에게 주었습니다. 그리고 그녀가 신성한 자동 유전자 안에서 안식할 수 있고 그녀도 살아있는 로고스를 물려받은 것처럼 자신을 생성할 수 있으며 그녀가 모든 불멸의 존재들과 연결되어 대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아버지의 마음. 그리고 그녀는 생명의 말씀으로 말하기 시작했고 그녀는 세상이 존재하기 전에 그녀가 받은 것을 소유한 채 고귀하신 분의 면전에 머물렀습니다. 그녀는 보이지 않는 분의 위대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며 그녀의 아버지에게 영광을 돌리고 플레로마 안에 있는 사람들 안에 거하며 플레로마를 봅니다. 그녀가 플레로마를 볼 날이 있을 것이고 그녀는 부족하지 않을 것입니다. 왜냐하면 그녀는 모든 것을 아버지인 아다마스와 함께 그녀를 위해 중지하는 네 명의 거룩한 조력자가 있기 때문입니다. 단일 이름을 생성하는 두 이름에 대해 말하는 노레아의 생각을 소유하고 아담스 전체에 있는 사람입니다.